저는 강의를 듣는 시간보다 스스로 문제를 풀고 실전 습관이나 문제풀이 방식 등에 대한 피드백을 진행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과목별로 실수 및 행동 영역 노트를 만들어 수능날까지 수정하고 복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대치에서 고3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의예과에 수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김서연입니다. 3년 동안 의대를 지망하며 노력한 것에 대한 결실을 맺게 되어서 매우 기쁘고 뿌듯합니다. 하루 일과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철저히 관리되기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러셀학원은 표준시간표에 맞춰 공부하며 등하원 시간과 입퇴실 시간 등에 대한 관리가 철저해 수험생에게 있어 고3 겨울방학이라는 매우 중요한 시기에 공부 습관을 정립하고 스스로 세운 공부 계획을 지키는 데에 도움이 아주 많이 되었습니다. 수시 전형은 3년간의 철저한 내신 관리, 비교과 준비, 자소서와 면접 대비, 수능 최저 대비를 모두 꼼꼼히 해야 하는 전형입니다. 기본적으로 학교 내신 시험을 매번 성실하게 준비하고 자신의 진로와 관심 분야를 바탕으로 비교과를 준비했습니다. 또 고등학교 생활을 바탕으로 자소서를 작성하고 3학년 때 면접 대비도 틈틈이 진행하는 등 여러 가지 요소를 성실하게 대비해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수시를 준비하면서 최저 등급을 맞추는 것만을 목표로 하다 보면 자칫 수능에 소홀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과목 만점을 목표로 수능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개념 공부, 기출 분석, N제풀이, 실전 연습을 과목별로 진행했고 EBS 공부도 병행했습니다. 저는 강의를 듣는 시간보다 스스로 문제를 풀고 실전 습관이나 문제풀이 방식 등에 대한 피드백을 진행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과목별로 실수 및 행동 영역 노트를 만들어 수능날까지 수정하고 복습했습니다. 또 6월, 9월 모의고사는 진짜 수능이라고 생각하고 주변 환경을 관리해 시험에 임했고 시험 본 후에는 피드백 노트를 따로 작성하며 유지할 점, 고칠 점을 분석해 시기별 공부 계획에 반영했습니다. 국어는 화법과 작문을 선택했습니다. 국어는 기출 분석, 낯선 지문에 대한 접근, 실전 연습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최근 평가원 기출들을 여러 번 읽고 분석하며 글의 짜임이나 핵심을 스스로 이해하는 힘을 기르려 노력했습니다. 기출문제 이외에도 낯선 지문들도 공부하며 저에게 맞는 독해 방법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또 실전 모의고사를 일주일에 한 개씩 풀며 기출들을 분석하며 만든 행동 영역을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지 끊임없이 피드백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기출 분석을 하기에 막막했었는데 강민철 선생님의 단과를 수강하면서 비문학이랑 문학 모두 기출 분석 수업을 꼼꼼하게 해주셔서 이 부분에 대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 수학은 탄탄한 개념과 많은 양의 문제풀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개념 공부를 탄탄하게 한 후 기출문제, 심화문제 등 각종 문제들을 스스로 고민하며 푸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일주일에 3, 4개씩 실전 모의고사도 풀며 실수나 문제 푸는 습관도 계속 바로잡았습니다. 탐구는 화학원, 생명과학원을 선택했습니다. 탐구는 꾸준한 개념 복습과 실전 모의고사 풀이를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화학과 생명과학 모두 개념적인 빅킬러 문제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풀기 위해 주기적으로 개념 복습을 했고, 둘 다 시간 싸움이 심한 과목이기 때문에 여름쯤부터는 실전 모의고사를 2, 3일에 하나씩 풀며 실전 습관, 행동 영역을 노트에 정리해 주기적으로 피드백하며 익히도록 노력했습니다. 전 과목의 공부법을 시기별로 보면 겨울방학에는 개념을 탄탄히 하고 기출문제를 전반적으로 익혔습니다. 4월, 6월 내신 기간을 제외하고 학기 중에는 기출 복습과 심화문제 풀이를 병행했고, 여름방학 때는 자소서와 최저, 면접 준비를 병행했습니다. 여름방학 이후부터는 수능에 온전히 집중하며 실전 모의고사 풀이와 스스로의 피드백 노트에 집중하며 시간 분배와 행동 영역을 만드는 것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수능 직전 11월에는 실전 연습을 위해 매일 수능 시간표와 똑같이 모의고사를 풀었고, 저녁 시간에는 오답과 피드백을 하며 수능 공부를 마무리했습니다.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생명과학입니다. 생명과학이 어려웠던 이유는 유전에서의 킬러 문제들 때문이었는데요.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틀을 익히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유전 문제 풀이는 단기간에 실력이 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기출문제, 심화문제에 접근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을 계속 가짐으로써 유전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취해야 하는 저만의 행동 영역을 만들고 고쳐나가며 수능날까지 적용하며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 결과 이번 수능에서 100분위 98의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고3 겨울방학은 무척 중요한 시기인데 혼자 공부하면 늘어지거나 시간 관리를 제대로 못할 것 같아 걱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러셀 윈터스쿨을 다니면 방학 동안 관리를 받으며 늘어지지 않고 하던 공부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윈터스쿨을 다닐 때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이 모여 있어 면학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또한 좋은 면학 분위기를 유지하기 위한 선생님의 관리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주변 학생들의 모습을 보면서 공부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혼자였으면 자칫 겨울방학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낭비할 수 있었는데 윈터스쿨을 다니며 겨울방학도 시간 낭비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으며 또 열심히 공부한 것들이 쌓이다 보니 겨울방학이 끝난 이후에도 더 자신감을 갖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러셀 바자관의 가장 좋은 점은 우수한 면학 분위기 유지를 위한 철저한 관리와 규칙적인 표준 시간표였습니다. 학교를 가지 않는 겨울방학 때는 생활 리듬이 깨지기 쉬운데 바자관에서 정해진 표준 시간표에 따라 생활하며 매일 기상, 취침을 일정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또 최상위권 학생들과 함께 다 같이 모여 공부를 하니까 혼자 공부를 할 때보다 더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다 같이 열심히 하는 좋은 면학 분위기에서 공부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도움을 받았던 시스템은 철저한 출결 관리였습니다. 제가 아침에 기상하는 것을 힘들어하는 편이었는데 오전에 일정한 시간까지 출석을 해야 했기 때문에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 수능은 오전 시간부터 국어 시험을 치르기 때문에 오전 시간에 집중할 수 있는 리듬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러셀학원 출결 시스템 덕분에 생활 리듬을 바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러셀 내에는 공부를 하면서 필요한 시설 대부분이 쾌적하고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책상이 넓어서 인강을 들을 때 태블릿과 책을 펼쳐놓아도 여유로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개인 책장이 있어서 개인 책들을 편하게 보관하며 필요한 책들을 바로 찾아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가장 좋았던 점은 1대1로 밀착해서 수험 생활에 관한 고민에 대해 상담하고 질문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내신과 다르게 수능은 한 시험을 위해 1년 동안 공부하는 장기적인 싸움이었는데 처음 고3이 되었을 때는 수능이라는 시험에 대해 알아갈 것도 너무 많았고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나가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때 입시 지도 경험이 풍부하신 담임 선생님과 자주 상담을 함으로써 수능이 어떤 시험인지, 수능 공부를 어떤 방향으로 해나갈지에 대한 틀을 잡을 수 있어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수험생활 동안 러셀에서 가장 도움을 받았던 부분은 풀어지기 쉬운 상황 속에서 규칙적이고 계획적인 삶을 살 수 있게 해준 것이었습니다. 집에서 혼자 공부하면 자칫 늘어지기 쉬운데 철저한 방역과 KF94 마스크 의무 착용을 하며 우수한 면학 분위기에서 매일 긴장하며 공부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겨울방학 때 공부 습관을 잡아놓은 것이 제 수험생활에 든든한 힘이 돼주었습니다. 수험생활 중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모의고사나 시험에서 실수 등으로 인해 기대했던 것만큼 점수가 나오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하지만 마음가짐을 바꿔서 내가 미리 고치고 수정할 수 있는 점이 하나 늘었고 오히려 수능날에 더 완성되어 있는 나 자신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극복했습니다. 더불어 한 번 틀린 것은 다시 틀리지 않는 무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피드백과 오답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수험생활은 매우 긴장되고 불안한 시간의 연속이지만 결과랑 별개로 과정에서 얻는 것이 매우 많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목표를 향해 최선을 다해보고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해 살아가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경험이며 노력하는 힘, 인내하는 힘을 기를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가다 보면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화이팅!